마지막 단원이 정적분의 활용이고요. 활용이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은 적분의 목적이야. 넓이 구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건 곡선이랑 x축 사이의 넓이, 그 다음엔 두 곡선 사이의 넓이, 그리고 어, 마지막에 역함수 이야기도 하나 있긴 있고요. 맨 끝에는 이제 속도, 위치, 거리 이거 얘기 나오는 건데 중요한 건 역시나 넓이일 거고요. 넓이는 이런 거지. 어, 넓이의 가장 기본적인 접근은 x축이랑 에프엑스랑 뭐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보면 요 부분의 넓이를 integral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다 이렇게 나타내기로 한 거야. 그죠? 그 넓이를 그냥 이렇게 나타내기로 한 거거든요. 더 자세한 얘기는 못하지만 그래도 대충 느낌이라도 알라고 얘기를 하자면 요 integral은 s를 늘어뜨리는 거라고 그랬어요. 다 더한 거다 이런 소리고, 알파에서 베타라는 건 양쪽 경계이긴 한데 사실은 우리가 읽을 때도 알파부터 베타까지 이렇게 읽잖아요. 뭐 하는 거냐면 에프엑스, 디엑스, 알파 베타 사이에 x가 있다고 치고 알파에서 베타 사이에 x가 있다고 치고 요 에프엑스는 뭐냐면 요 빨간색 선분의 길이죠. 요 함수값이거든. 근데 이게 x축 위에 있으니까 함수값 자체가 길이가 되는 거고요. 디엑스는 알파에서 베타까지 가는 사이에, 이거 미분할 때도 이야기했지만 디엑스라는 건 x의 아주 조그만 변화량을 의미하거든요. 델타 x는 이만큼이고 디엑스는 이만큼이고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가는 동안에 아주 작은 변화량을 의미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길이랑 요 길이를 곱하세요 해서 사실은 약간 이런 수수깡 같은 넓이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게 일종의 세로 길이고 가로 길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둘이 곱하래. 그게 직사각형의 넓이인 거지. 그걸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그 짓거리를 계속 하세요니까 선을 막 그어가지고 넓이를 나타내는 거예요. 왜 점을 막 찍으면 선이 되죠. 선을 막 그으면 면적이 되는 거잖아요. 면을 여러 개 하면 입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사실상 거의 선에 가까운 넓이들을 쭉 더해서 전체 면적의 넓이를 구하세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의 기호를 쓰게 된 거야. 어, 어쨌든 그래서 얘가 x축 위에 있을 때의 넓이인데 x축 밑에 에프엑스가 있으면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보면 이때 이 부분의 넓이는 integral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렇게 하시면 얘가 세로고 얘가 가로 길이의 역할을 할 텐데 알파에서 베타까지 가는 거니까 디엑스는 그냥 양수고요. 문제는 얘인 거지. 중간에 껴있는 x가 에프엑스라는 함수값이 음수예요. 둘이 곱하면 음수가 된다고. 그거 다 더하면 음수가 될 거라고. 그래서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인다고. 그렇게 하면 얘는 넓이가 될 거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사실은 마이너스를 붙인다는 것의 의미는 정적분 해보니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서 양수를 만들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요 마이너스 실수배 하는 거니까 integral 안으로 집어 넣어주면 이런 이야기이기도 하거든요. 마이너스를 붙인 에프엑스 디엑스다. 그럼 얘는 뭐 한 거냐면 어, 대칭 이동한 거죠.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고 나서 요만큼 넓이 구하세요. 그 얘기하는 거라고요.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와보면 이거 두 개를 합쳐서 x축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고 막 섞여 있어. 이렇게 뭐 편의상 교점이라고 합시다. 여기 알파, 여기 베타, 여기 감마 이렇게 생겼다고 보면 여기를 뭐 에스 원, 여기를 에스 투. 그럼 에스 원이라는 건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그냥 에프엑스 디엑스이고 에스 투라는 건 베타에서부터 감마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하시면 음수니까 이렇게 마이너스를 달 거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둘러싸여진 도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그러면 이거 둘이 더하라는 이야기거든요. 이렇게. 근데 써놓고 나서 보면 약간 아쉬운 마음이 드는 거지. 왜냐면 적분 구간이 연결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피적분 함수가 좀 다르게 생겼어. 근데 그냥 완전 생판 다른 건 아니고 부호만 다른 거잖아. 그래서 어, 이렇게 따로따로 쓰는 게 약간 아쉬운 거야. 그래서 이제 따로따로 써야 하는 이유는 뭐 때문이었냐면 위에 건 내비두고 밑에 거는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서인데, 사실은 마이너스를 붙인다는 건 접어 올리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럼 결국 무슨 일을 하라는 이야기냐면 위에 건 내비두고 밑에 건 접어 올리세요니까 마치 절대값 씌우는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절대값 에프엑스 디엑스 더하기 베타에서부터 감마까지 절대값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쓸 거라는 거지. 이렇게 써놓고 나서 보면 피적분 함수가 둘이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하나를 합칠 수 있어요. 알파에서부터 감마까지 절대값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그지? 근데 쓰는 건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문제는 이걸 한 번에 적분할 수가 없어요. 절대값 적분법 이런 건 없잖아. 절대값이 들어있으면 어차피 구간별로 잘라서 따로따로 적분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어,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건 뭐냐면 이, 요 녀석의 경우엔 이 구간 안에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점이 있어요. 절대값의 부호가 달라지는 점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걸 계산할 때 한 번에 계산한 다음에 절대값을 씌우시면 안 돼요. 그죠? 완전히 다른 값이 나오거든요. 얘는 뭐냐면 에스 원이랑 에스 투를 더하는 게 아니라 요 녀석은 에스 원에서 에스 투를 뺀 다음에 절대값을 씌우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랑 전혀 다른 이상한 값이 나올 거예요. 그죠? 한 번에 적분한 다음에 절대값 빡 씌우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안 되는 이유는 뭐라고요? 이 중간에 영이 되는 점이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중간에 영이 되는 점이 없어. 알파랑 감마 사이에 엑스축이랑 교점이 없는 거야. 그럼 어때? 정적분 한 다음에 절대값을 씌워도 상관없겠죠. 얘가 얘가 되지 않는 이유는 중간에 영이 껴있기 때문이야. 요 구간 안에 영이 되는 점이 있어서 그렇다고. 근데 만약에 중간에 영이 되는 점이 없으면 이것처럼 아니 그냥 쌩 다 정적분 한 다음에 절대값 한 번에 빡 씌워도 되는 거 아니냐라는 소리지. 그럼 그 아이디어에서부터 출발해보자면 여기는 내가 이거 절대값 통째로 씌워가지고 정적분 할 건데 이 안에 영이 되는 구간이 알파랑 베타랑 감마거든. 그 구간별로 다 잘라서 따로따로 절대값 씌울 거야. 근데 이 안에서는 어때요? 더 이상 영이 되는 점이 없죠. 그럼 이건 누구랑 같을 거냐면 그냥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적분할 거야. 그리고 정적분 씌울, 아니 절대값 씌울 거예요. 상관없지. 영 되는 거 없으니까. 뒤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베타에서부터 감마까지 그냥 정적분 할 거라고요. 그리고 나서 절대값 씌울 거다. 그런 이야기예요. 이렇게 계산하는 것은 가능하더라. 단 영이 되는 구간별로 다 잘라서. 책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x축 위에 있으면 그냥 하는 거고 밑에 있으면 마이너스를 떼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달아서 정적분 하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귀찮다고 누가 위에 있고 밑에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그리고 어, 해봐서 알겠지만 이 뭐 이차 함수 같은 것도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면 음수로 정적분 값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최고차항에 마이너스를 달아야 되거든요. 그거 되게 마음이 약간 불편해. 음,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적분 구간 안에 영이 되는 점이 있는지 보시고 없으면 그냥 정적분 해. 해서 음수면 양수로 만들면 되고요. 양수면 내비두면 되고. 혹시 적분 구간 안에 영이 되는 점이 있으면 그거별로 다 잘라서 따로따로 정적분하고 따로따로 절대값 씌워서 더할 거다 라는 소리예요. 오케이? 그냥 이렇게 계산하셔도 된다고요. 물론 이것도 그냥 정말 생으로 정적분 해야 하는 경우에나 이렇게 하는 거지, 아까도 말했지만 공식을 몇 가지 알고 계시면 그림 가지고 푸는 게 훨씬 더 빠르고요. 산수도 깔끔하고요. 그래서 어쨌든 요게 x축으로 둘러싸여진 도형의 넓이고, x축이 아니라 이게 곡선 두 개여도 사실은 거의 똑같은 이야기인 거야. 그냥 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곡선 두 개로 둘러싸여진 거 누가 위에 있고 누가 밑에 있고를 생각 안 할 거고요. 만나는 점 있으면 교점별로 다 잘라서 따로따로 정적분 할 거야. 그리고 따로따로 절대값 씌울 거야. 그냥 이 아이디어예요. 그래서 그것 좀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고요. <clears throat> 기억하셔야 될 중요한 공식 몇 가지를 이야기하자면, 이 차부터 여러분 이제 뭐 킬러라고 어느 책에 나와 있어가지고 다들 그렇게 알고 있는 그 공식이죠. 뭐 유도하는 과정이 아예 정석의 기본 문제로 있죠. 음, 그래서 보면 이 차 곡선, 이거 꼭 X축이 아니라 일반적인 요런 직선이어도 어차피 상관없는 거예요. 요점 X좌표 알파, 요점 X좌표 베타라고 하면 이 부분의 넓이는 어찌 생겼다고? 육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렇게 생긴 녀석이에요. 그죠? <clears throat> 즉 어, 포물선이랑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땐 최고차항의 계수랑 교점의 좌표 두 개만 알아내시면 된다는 이야기고, 이미 요 B, C나 M, N이 다 요 베타 알파한테 영향을 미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냥 교점만 찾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하나 더 이야기할 건 요 알파나 베타라는 건 결국 얘랑 얘랑 둘이 같다고 놓고 방정식 만들었을 때 두 근의 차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두 근의 차이 뭔지 알고 있습니까? 우리 왜 보통 책에서는 두 근의 합이랑 곱 정도만 정리하는데 그거 이용하면 두 근의 차이도 뭐 어렵지 않게 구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미리 구해 놓으면 이런 거거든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둘이 더한 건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고 둘이 곱한 건 에이분의 씨고 둘이 빼서 절대값 씌운 거, 이게 이제 차이인데 얘는 뭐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지만 그냥 곱셈 공식의 변형처럼 생각하면 요걸 제곱한 다음에 이걸 네 개 빼고 루트 씌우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진 결과가 뭐냐면 분모는 똑같이 a인데 이제 양수여야 되니까 절대값 씌운 거고 분자 안에는 판별식이 들어가요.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들어갑니다. 제곱해서 이거 네 개 뺄 건데 제곱하면 분모가 a제곱이 되잖아. 그래서 여기도 a제곱분의 에이씨가 되고 네 개 뺄 거라서 사에이씨를 빼게 되거든요. 그리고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고요. 짝수여도 짝수 판별식 쓰는 거 아니에요. 그냥 판별식 쓰는 겁니다. 충분히 유도할 수 있지만 기억하고 계시면 좀 더 편하게 풀 수 있고, 대부분은 구하세요 라는 문제가 나오면 인수분해 되는 경우가 많긴 하거든요. 근데 혹시 그러지 않은 경우에도 당황하지 말고 요거 가지고 풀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차랑 직선으로 둘러싸여진 건 저렇게 생겼고, 삼 차도 있죠. 삼 차로 둘러싸여진 녀석은 어, 얘는 특별하게 접하는 경우에만 쓰는 거지. 그죠? 뭐 누가 접점이고 누가 교점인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줄줄이 줄줄이 쓰긴 썼습니다만 요 부분의 넓이에 해당하는 공식은 누구냐면 십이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네 제곱 이렇게 생긴 녀석이죠. 그죠? <clears throat> 어, 유도는 생략 외우세요. <laughs> 어, 이게 만약에 접점이 아니라 이렇게 생긴 녀석이면 이것도 공식이 있긴 있거든요. 근데 졸라 길어요. 하지 마요. 하지 마. 이거 막 뭐 뭐냐면 그런 책 있죠. 나 졸라 많이 알아. 이거 자랑하는 책에 나와요. 나 하지 마세요. 그냥 정적분하는 게 <laughs> 마음이 편합니다. 분명히 그 공식 까먹을 거예요. 나도 외우고 있었는데 까먹었거든요. 쓸 일이 없어요. 어. 이런 거 나오면 그냥 하시고요. 이렇게 접하는 경우만 잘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사 차는 어, 사 차는 두 개 있는데 요거 말고 요거부터 해야겠다. 사 차는 두 개가 있는데 여기 변곡점이, 변곡점이라는 건 아래로 볼록에서 위로 볼록으로 바뀌는 거. 지금 사 차 함수 곡선은 변곡점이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 요거까지는 아래로 볼록, 요 사이는 위로 볼록, 그 다음 다시 아래로 볼록. 요 변곡점 중에 한 군데에서 접선을 이렇게 그은 거예요. 요런 경우. 그럼 얘는 삼중근이다, 그죠? 삼중근이랑 요거 하나인 경우. 그래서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인 경우인데, 그럼 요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십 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오 제곱 이렇게 생긴 녀석이에요. 삼중근에다가 또 하나 만나게 되면 뭐 누가 알파고 누가 베타냐 중요하지 않고 역시나 최고차항의 계수, 사 차 함수 최고차항의 계수랑 교점이랑 접점 x좌표 두 개를 알아내시면 된다. 그런 이야기고요. 사 차 또 하나는 누구냐면 두 번 접하는 거. 이렇게 여기가 알파이고 여기가 베타인 경우. 그래서 요 부분의 넓이고 요 부분의 넓이는 삼십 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오 제곱 이렇게 생긴 녀석이에요. 그래서 어차피 우린 사 차점, 사 차 함수까지만 할 거니까 요 정도까지를 기억하시면 좋겠고, 그림이 그래서 총 네 가지거든요. 근데 식이 다 비슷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사실은 이거는 거의 나오지 않, 볼 일이 거의 없어요. 제가 경험에 비추어 보면 <laughs> 많이 안 나오고요. 이건 진짜 어쩌다 한 번 나오고요. 일 년에 한 번 쓸까 말까. 이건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요. 이거 접선 할 때도 이야기했지만 삼 차 함수랑 접선으로 둘러싸진 도형의 넓이 구하세요 할 때 엄청 많이 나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사실은 요거 두 개가 많이 쓰이는 녀석이지만 그냥 세트로 한꺼번에 외워두시면 좋으니까 얘기한 거고, 보면 식들이 분자의 절대값 A 다 똑같이 있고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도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만나는 점이 두 개인 녀석만 하는 거야. 얘는 어차피 두 개니까 됐고 얘 접선이고요. 얘도 접선이고 얘도 접선이에요. 그리고 차수를 보면 적분할 거잖아요. 이 차 곡선이니까 삼 차, 삼 차 곡선이니까 사 차, 사 차 곡선들이니까 오 승, 오 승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분모만 따로 외우시면 되는데 이거 육이고 이건 십이고 이건 이십이고 이건 삼십이에요. 규칙이 있죠. 이게 우리 그 뭐죠? 시그마 할 때 보던 규칙이에요. 요 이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사, 사 곱하기 오, 오 곱하기 육 이렇게 생긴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 순서대로 한꺼번에 세트로 그림이랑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요거 하는 김에 시간 좀 있죠? 요거 하는 김에 생각났을 때 우리 이거 뭐 접선 이야기할 때도 몇 번 이야기했지만 요 접점, 아, 요 교점, 요 교점, 여기 알파, 여기 베타, 얘하고 평행한 접선을 그을 수 있는 점, 요 점 x좌표 딱 가운데라고 그랬어요. 그죠? 알파 플러스 베타. 그리고 요 점에서 접선 그을 거예요. 또 요 점에서 접선 그을 거예요. 만나는 점도 딱 여기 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요 선 쭉 이어 올라가면 요 점 얘하고 얘하고 길이도 같다 뭐 이런 이야기도 했거든요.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넓이 이야기를 하는 중이니까 요렇게 생긴 혓바닥, 아니, 저는 이걸 혓바닥이라고 불러가지고 <laughs> 요렇게 생긴 킬러 공식 하는 거 있죠. 요거 요거 요 부분의 넓이는 저거야, 육분의. 그죠? 근데 우리 이제 이걸 일 학년 때부터 이거 보는데 두 점 주고 이 안에 삼각형 넓이 최대가 되는 거 언제냐 이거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얘랑 평행한 접선 그을 수 있는 점 잡아서 요렇게 생긴 삼각형인데 요 삼각형의 넓이도 사실은 정해져 있어요. 저거보다 조금 작겠죠? 육분의보다 조금 작을 거예요. 조금 작은 거 중에 좀 변태스럽지 않은 숫자 하나 골라보면 여기 팔이에요. 이렇게 생긴 녀석이에요. 저건 육분의고요. 요 삼각형은 팔분의예요. 음. 조금 작아질 건데 분모가 커진다고 해서 칠분의 약간 이상하잖아요. 팔분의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 더 나오는 건 누구냐면 이 삼각형이에요. 이거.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겠어요? 이건 사분의가 되겠죠. 왜냐면 높이가 딱 두 배거든요. 그죠? 그래서 아까 했던 거랑 한꺼번에 세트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각형의 넓이를 가끔 물어보기도 하니까 혹시 나오면 아싸 이러고 풀어보시면 되겠죠. 그죠? 어, 그리고 어, 또 뭐 있죠? 어, 어제 얘기했던 거 직사각형 넓이 그 얘기 다시 한 번만 더 하자면 이게 평행이동을 해도 계속해서 써먹을 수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꽤 쏠쏠하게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쓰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되고, 말했지만 요거 처음에는 풀어보면 <laughs> 자꾸 틀려요. 뭘 하나씩 미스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실전에서 좀 써먹으려면 연습할 때 미리 틀려보셔야 돼요. 그래서 최대한 연습하면서 많이 틀려보셔야 실전에 가서 믿음직스럽게 쓸 수 있고요. 이렇게 생긴 녀석이고, 그래서 요 부분의 넓이가 뭐다? 이 직사각형 넓이, 직사각형 넓이의 n 더하기 일분의 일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n 대 일로 내분하게 될 거다. 넓이를 나누게 될 거다. 뭐 그런 이야기고, 그래서 만약에 n이 일 차야. 직선이죠. 그럼 일 대 일로 쪼개는 게 맞지, 이렇게. 그럼 n이 이 차면 이렇게 생겨서 이 대 일 되는 거고요. 삼 차면 좀 더 내려오거든요. 이렇게. 사 차면 더 내려오고 오 차면 더 내려올 거라고요. 그죠? 그래서 n 대 일로 나누게 될 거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직접적으로 인, 그 뭐지? 정적분을 이용해서 넓이 구하는 것보다는 요거 이용할 수 있으면 요거 이용해서 구하려고 노력을 해보시면 좀 더 간편하게 풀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 알고 계시면 웬만한 도형의 넓이는 어떻게 꽁냥꽁냥 잘 풀어질 거고요. 어, 아, 어디 딱 지우개 좀 그러네. 여기다 그냥 마저 하나 더 할게요. 두 개만. <laughs> 두 개는 뭐냐면 첫 번째는 이 차 곡선. 어, 뭐 그냥 편의상 X축이라고 합시다. 요 부분의 넓이 구하는 공식 이야기했는데 얘하고 넓이가 똑같아지는 영역이 여기 있죠. 요거랑 요거랑 넓이 똑같아지려면 X좌표의 간격이 몇 대 몇이다? 이 대 일이다 였어요. 여기하고 여기 사이의 간격, 또 여기랑 여기 사이의 간격이 이 대 일이거든요. 이거 왜 그런 거냐면 우리 아까 이야기했던 얘를 도함수로 갖는 원래 함수 생각해보면 극대고 극소예요. 증가하고 감소하고 증가하겠죠? 극대 찍고 극소 찍고 다시 극대값이랑 같아지려면 x좌표의 간격이 이 대 일이 하잖아요. 세트로 외우시면 되죠. 이 넓이, 정적분의 값이 뭘 의미하는 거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함수값의 차이. 그런데 극대 찍고 극소 찍고 다시 극대 찍었다는 건 내려온 것만큼 올라갔다는 이야기고 밑에 있는 부분이랑 위에 있는 부분이랑 넓이가 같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삼 차 함수 입장에선 극대, 극소 다시 극대값이랑 같아요. 이 대 일이니까 이 차 함수도 마찬가지라고요. 요거랑 넓이가 같아지려면 반만 더 가면 되더라. 그런 이야기예요. 그죠? 뭐 당연한 이야기지만 왼쪽으로도 마찬가지겠지. 그죠? 이렇게 가시면 얘하고 얘하고 넓이 같아지는 것도 왼쪽으로도 이 대 일 이렇게 생긴 녀석이 되겠지. 그죠? 어, 그래서 요게 얘랑 얘랑 넓이가 같다 이런 이야기고, 원래 넓이가 이 x축 밑에랑 위에랑 두 부분의 넓이가 같아요. 그러면 한 방에 적분하면 영이에요. 가지고 뭐 미지수 찾고 이런 거 나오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 차 함수의 경우엔 항상 이 대 일이니까 알고 계시면 좀 편하고, 비슷한 걸로 또 누가 있냐면 이번에 삼 차 극대극소의 중점 변곡점 이을 거예요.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삼 차 함수 곡선 자체가 변곡점에 대해서 완전히 대칭인 녀석이고, 변곡점을 지나는 직선 그어보면 이 직선도 요 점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이 그림 전체가 그냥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넓이는 똑같아요. 그죠? 근데 그런 이야기하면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요 직선이 변곡점을 지나가기만 하면 얘하고 얘하고 넓이도 똑같을 거고 요점 x좌표, 요점 x좌표의 중점이 얘가 될 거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포물 아니 삼 차 곡선이랑 직선이랑 만난데 교점 나왔는데 그 세 개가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으면 가운데 있는 녀석이 변곡점이구나 라는 소리고, 그럼 삼 차랑 직선인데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하세요. 교점 찾아봤더니 어? 변곡점 지나네. 그럼 하나만 구해서 두 배 하시면 넓이는 만들어진다 그런 소리예요. 그죠? 변곡점을 지나도록 직선을 긋기만 하면 두 부분의 넓이는 항상 똑같을 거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됐죠? 응. 그리고 또 집에 가면 뭐 안 했는지 까 생각이 나는데 뭐 쓸 자리가 없으니까 이 정도 하고요. 그래요. 뭐 일단은 그 뒤에 보면 저기 무슨 위치 거리 얘기도 나오는데 위치 거리는 제가 정리 안 해도 되죠. 어. 위치 변화량과 움직인 거리 그 둘의 차이 정도는 알고 있을 것이고, 어, 위치 변화량은 중간 과정 사실 필요 없다는 이야기거든요. 위치 변화량이라는 건 최종적인 함수값의 차이를 이야기하는 거니까 최초 위치랑 최종 위치의 차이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죠? 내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가버리면 그냥 퉁쳐서 사라지는 거니까 내가 왔다 갔다 칼로리 소모한 건 아무 의미 없는 거라고. 그죠? 근데 움직인 거리는 실제로 내가 얼마나 움직였느냐 하니까 다 카운팅을 해야 된다고. 앞으로 간 것도 카운팅하고 뒤로 간 것도 카운팅을 하고. 그죠? 그러다 보니까 그 위치 변화량이라는 건 양수도 있고 음수도 있어요. 정적분이라는 이야기고, 움직인 거리라는 건 다 넓이다 라는 이야기고. 그죠? 위에 있는 것도 양, 앞으로 가는 것도 취급, 카운팅을 할 거고 뒤로 가는 것도 카운팅을 할 거니까. 그죠? 그래서 위치 변화량과 움직인 거리의 차이는 정적분과 뭐 넓이다. 뭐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넓이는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 어, 문제 풀고 내일 문제 정리하면서 더 해야 될 얘기 있는지 제가 확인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